국산 육 등급 천 미터 부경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움직임이 좋은 말 십이 번 성실사랑과 팔 번 어메이징풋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는 이 번 에코피아가 빠릅니다. 바깥쪽 십 번 글로리송과 이를 뛰어넘는 사 번 허니타이거 다섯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바벨라일락이 육 위권, 칠 번 런앤드건이 칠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팔 번 어메이징풋이 안쪽 자리 잡으면서 반마신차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십이 번 성실사랑이 바깥쪽 이 위로, 안쪽에 이 번 에코피아가 삼 위로, 사 번 허니타이거가 사 위로, 바깥쪽 십 번 글로리송과 칠 번 런앤드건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 안쪽에 이 번 에코피아가 팔 번 어메이징 풋을 위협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어메이징 풋을 위협하는 안쪽에 이 번 에코피아와 한가운데 칠 번 런앤드건입니다. 안쪽에 이 번 에코피아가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. 이 번 에코피아와 바깥쪽 추격하는 칠 번 런앤드건과 팔 번 어메이징 풋입니다. 선두는 이 번 에코피아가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이마신 넘게 달아나는 이 번 에코피아 단독 선두에 팔 번 어메이징 풋 이 위로 밀려났고 칠 번 런앤드건이 삼 위, 이 번 팔 번 칠 번 이 번 팔 번 칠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였던 부경의 일 경주 이 번 에코피아가 결승선 눈앞에 둔 직선주로에서부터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